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참으로 무더운 날씨, 아마 올해 들어서 제일 더운 날씨인데 이렇게 더운 날씨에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사정을 살피시는 하나님, 우리의 일거수 일투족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 지금도 우리의 마음 저 끝에 있는 아주 깊은 마음속까지도 헤아리시는 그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내 삶을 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욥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보셨는데 그 욥이 어떤 사람이었느냐면 욥기서 1장 1절과 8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욥을 보니까 이 욥은 온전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온전한 사람이었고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올곧은 사람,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욥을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니까 욥은 악과 가까이 하지 아니하고 악을 항상 피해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온전한 사람이라고 하는 말을 영어 성경으로 찾아보니까 영어 성경에는 good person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좋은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좋은 사람이라고 하는 게 뭐냐? 왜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 온전한 사람, 여러분 저와 여러분 온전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완전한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욥을 갖다가 평가하실 때 완전한 사람이고 온전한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우주 삼라만상을 만드셨고 그리고 사람을 만드셨을 때에 하나님께서 다 만드시고 난 다음에 아담과 하와를 보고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참 보기에 좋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보기에 좋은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들었을 때는 아담과 하와는 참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죄악 가운데 빠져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어땠을까요? 더 이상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더 이상 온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 좋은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보실 때 좋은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사람. 야, 저 사람은 참 좋은 사람이야. 야, 저 목사님은 참 좋은 목사야. 야, 저 장로님은 정말 훌륭하고 좋은 분이야. 우리가 이렇게 좋다라고 하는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저 교회 같으니 참 좋은 교회야. 사람들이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주님이 계시지 않은 그 교회를 바라볼 때는 좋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냐? 주님이 계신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좋은 성도들이 모인 곳이 좋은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주님이 계신 교회, 참 좋은 성도님들이 계신 교회, 그 참 좋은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보실 때 참 좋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 좋다라고 평가하실 때에는 올곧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곧은 사람, 왜곡되지 않은 사람, 구부러지지 않은 사람, 뭔가 꼬이지 않은 사람. 사람을 만나다 보면 꼬인 사람을 만나면 참 피곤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물론 그런 사람도 우리가 사랑해야 되고, 그런 사람도 품어야 되고, 그런 사람들도 우리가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해야 되지만, 사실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참 꼬여 있으면 피곤해요. 힘들어요. 꼬인 사람들이, 좀 굽어져 있는 사람들, 곧은 사람이 아니라 굽어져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내 주변에 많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 가운데 항상 뭐가 있느냐? 분쟁이 있어요. 분쟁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전쟁이 생긴다, 이런 말씀입니다. 정직하지 못하니까 거짓말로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니까 어떻게 되느냐? 거기에 분쟁이 생깁니다. 그런데 올곧은 사람이 있는 곳에는 항상 거기에 뭐가 있느냐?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가 있고 평강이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근데 욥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올곧은 사람이었습니다. 거짓말하지 아니하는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경외하다, 누구를 리스펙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리스펙한다. 여러분, 자녀가 부모를, 남편이 아내를, 친구가 친구끼리 서로 존중해줘야 돼요. 존중이 없으면 힘들어져요. 피곤해져요. 분쟁이 생기고요. 싸움이 있어요. 그런데 경외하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욥, 하나님을 무서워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외했다. 경외라고 하는 말씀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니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내가 구렁텅이에, 내가 웅덩이에 빠졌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나를 감싸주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체험하고 경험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나님 눈에 벗어나는 일을 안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 눈에 벗어나는 일을 안 합니다. 항상 정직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악한 것과 involve 되지 아니하고 악한 것을 떠나서 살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욥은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에 욥은 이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러한 욥에게도 이렇게 완전한 신앙생활을 하는, 온전하게 하나님을 믿는 참으로 완벽한 그러한 욥에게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시련이 다가왔어요. 시험이 왔습니다. 환난이 있었습니다. 그 환난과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나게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에요. 자기가 누렸던 그 모든 재산을 어떻게 하나도 남김없이, 기왓장 하나도 남김없이 다 무너지는, 여러분, 가난했다가 부자가 되는 것은 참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 많이 누리고 살다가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에 빠지는 것은 정말 어려워요. 3bedroom 살다가 one bedroom에 여러분 한번 살아보세요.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One bedroom 살다가 3bedroom 살면 그러면 편하고 좋지만 무너지고 어려움 속에 빠지게 된다고 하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에요. 근데 욥이 그런 시련을 당합니다. 그런 고난을 당합니다. 왜? 하나님을 잘 섬기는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이렇게 완벽한 사람인데, 전혀 하나님 보시기에 흠이 없는 사람인데 왜 이런 시험과 환난을 당하느냐?
오늘 우리가 읽은 욥기서 33장의 말씀은 욥의 친구, 가장 어린 친구였던 엘리후라고 하는 사람과 욥과 서로 대화하는 이야기가 오늘 읽은 말씀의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엘리후라고 하는 친구가 욥이 어려움에 빠져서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 왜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왜 나에게 이런 시험이 있습니까? 왜 나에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왜 이렇게 고난이 있습니까? 하나님, 저 잘못한 거 없어요. 저는 하나님 앞에 충성한 것밖에 없습니다. 믿음으로 살려고 했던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왜 나에게 이렇게 힘든 일을, 어려운 일을 왜 겪게 하십니까? 혼자 독백합니다. 그 독백을 엘리후가 들은 거예요. 그 엘리후가 듣고 거기에 대한 해답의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33장 2절에 있는 말씀을 저는 주목해 보았습니다. 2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엘리후가 입을 열었어요. 입을 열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엘리후의 혀가 말을 하더라, 이런 말이에요. 자기 생각대로 내가 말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엘리후는 입을 열기만 했어요. 그런데 그 입을 열고 나니까 혀가 말을 하더라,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셨나요? 그럼 방언 해보셨나요? 방언? 방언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쌀라쌀라 이렇게 해서 되는 게 방언이 아니고요. 성령께서 나에게 방언의 은사를 주실 때에, 그럴 때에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그런 기도를 하도록 어떻게 시키시는 거예요. 엘리후도 이와 비슷했다, 이런 말씀. 엘리후는 그냥 입을 열었을 뿐인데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뭐냐? 욥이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고, 왜 이렇게 내가 고통을 당해야 되고, 왜 이런 고난 속에 살아야 됩니까? 라고 독백할 때에 거기에 대한 대답이에요. 여러분, 잘 믿는 사람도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에, 고난을 당할 때에, 그럴 때에 하나님을 잘 못 믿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잘 믿는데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에 거기에 대한 해답이 뭐냐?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느냐? 우리 가운데 왜 일어나느냐? 그 이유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 교만해질까봐, 교만할까봐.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우리가 교만해질까봐 때로는 우리에게 어려운 그런 환난도 고난도 고통도 때로는 허락하신다, 이런 말씀. 여러분, 왜 그 많은 교인들과 함께 그 좋은 교회에서 이렇게 더운 데서 예배 안 드려도 에어컨 빵빵 나오는 그런 데서 여러분 예배 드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 이 자리로 왜 불러주셨느냐, 이런 말씀. 왜? 무엇 때문에? 어떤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잘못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벌을 받기 때문에가 아니라 교만해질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교만해지면 교만은 반드시 멸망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교만한 사람 결코 사업해보세요. 비즈니스 교만하면 다 망해요. 여러분, 정치하는 사람 교만하면 사람들이 붙질 않습니다. 정치나 경제나 문화나 다 마찬가지. 붙질 않아요. 왜 어려움이 있느냐? 또 한 가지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제목을 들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기도하게 하시려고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사망의 골짜기를 걸어갈 때가 있다, 이런 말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실 때 참 좋은 목사라고 이야기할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평가하실까? 여러분, 가슴에 손을 대고 우리 한번 생각해 보자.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평가하실까? 참 올곧은 사람, 정직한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참 좋은 성도, 참 좋은 사람. 여러분, 그런 하나님의 평가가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참 좋은 교회도 마찬가지. 교회, 우리 옆에는 많은 빈자리가 있지만 이 교회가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좋은 교회, 좋은 성도, 좋은 목사, 좋은 장로, 좋은 권사, 좋은 집사, 좋은 아이들이 있는 교회는 어떻게 해요? 차고 넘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입니다.
부흥하게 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지역에 참 좋은 교회를 찾아서 헤매는 사람들이 지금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여기저기에서 참 좋은 교회를 찾아서 방황하고 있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 이런 말씀. 우리가 좋은 교회가 된다면, 우리가 참 좋은 교회가 된다면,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래서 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참 좋아하시는 그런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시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보시면 그러면 문제는 해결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 우리의 사정을 보시고 우리의 형편을 보시면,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면, 우리의 중심을 살펴보시면 그러면 문제는 해결됩니다. 누가복음 7장 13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주께서라고 하는 건 예수님이에요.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불쌍히 여기사. 예수님이 그 과부를 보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이 보시지 않았으면 그 사람이 불쌍한지 아니면 잘 사는지 어떤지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과부를 보실 때 그 사정이 너무나 딱하고 불쌍하다 이런 말씀. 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 아들을 메고 지금 장사 지내는 거예요. 관을 메고 지금 장사를 지내면서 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과부를 보신 거예요. 자기의 모든 생활의 근거가 되고 밑천이 되는 아들입니다. 이때는 여자가 직업이 없는, 직업을 잘 찾을 수 없는 그 시대는 그런 시대예요. 예수님의 시대는 그런 시대예요. 그러니까 고아와 과부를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은 왜 그러냐? 저 사람들이 스스로 일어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기 스스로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고아와 과부를 불쌍히 여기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이 지금 어떻게 해요? 죽었어요. 그 아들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관에다가 손을 대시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그 아들이 벌떡 일어나서 죽었던 아들이 살아난 거예요. 이 얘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형편을 살펴보시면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데 관심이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관심이 있어요. 하나님을 찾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관심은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사야 5장 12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이사야 5장 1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사람들의 관심은 그들의 연회는 수금도 있고 비파도 있고 소고도 있고 피리도 있고 포도주도 있고 먹을 것도 있고 많아요. 그들의 관심은 거기 있었다 이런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돌보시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거기에는 사람의 관심이 없었다 이런 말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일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에 거기에 관심을 갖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갖는 그런 우리가 된다면, 우리 교회가 된다면, 내가 하는 거 아니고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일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어 가시고 어떻게 풀어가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극복해 가시는지, 어떻게 우리들을 사용해서 어떻게 우리의 모습을 사용해서 어떻게 우리의 환경을 하나님께서 만지셔서 이루어 가시는지 그 일에 우리가 관심을 갖는다면, 그렇다면 여러분 모든 것이 만사가 형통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진짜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 하나님께 관심을 가져야 되고 하나님의 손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거기에 관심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 잘하고 누가 못하고 그게 아니에요. 저 사람 열심히 하고 저 사람 열심히 안 하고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시는지, 한 걸음 한 걸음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거기에 관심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가정도, 우리의 교회도, 여러분의 자녀들도, 여러분들의 인생도, 여러분들의 사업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우리가 맡긴다면 모든 것들이 만사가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